그래서 접선. 자, 이제 원의 방정식에서 딱 하나 외울 게 나와요. 원의 방정식에서. 지금까지는 외우라는 말을 한 번도 안 했어. 우리 직선의 방정식에는 뭐 외웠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저 방금 거 안 찍어요.
아, 안 찍었나? 아, 쌤이 어. 영상 잘 보고 알겠지? 그 딱 요 영상 첫 부분 또는 마지막 그 전 영상 마지막 부분이 있으니까 어, 꼭 써놔야 돼.
근데 그 영상이 어디 어디 있는지 모르.
어. 아, 링크 걸어줄게, 쌤이. 어, 저번 링크 안 걸어줬지. 쌤이 첫 수업만 링크 걸어주고 계속 안 걸어줬죠? 접선의 방정식. 접선. 왜 그러냐면 쌤이 어, 지금 초조해서 그래. 초조해서. 원방 끝나야 되는데 지금 시간이 훌쩍 가버려서 그래도 천천히 할 거야. 어, 남으면 다음 시간에 해도 되니까 이해하는 게 중요해. 이해. 이해하고 생각해야 돼. 쌤이 막 던져주는 것만 받지 말고 자기 주도적으로 생각하면서 들어야 돼. 그래야지 그거니까. 그리고 아까 지운 거는 꼭 어, 잘 채워 넣어야 돼요. 개념. 자, 접선의 방정식이 세 가지가 있어. 됐어요? 요 세 가지가 있는데 다 외우는 건 아니야. 딱 하나만 외우면 돼. 딱 하나. 그리고 요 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너네가 나중에 이제 미적분 원을 배울 거야. 미적분 원. 그때 또 접선이 또 나와. 똑같아. 하는 방법이. 그리고 나중에 이제 기하 배우면 기하 벡터 거기서도 접선의 방정식이 또 나와. 근데 똑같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요 하는 흐름을 딱 꿰고 있어야 돼. 그래서 얘 세 가지 유형이 있다고 했잖아. 첫 번째가 뭐냐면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 됐죠? 그래서 얘 먼저 보자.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근데 이미 유형을 다 알고 있어, 너네가. 왜냐면 우리 접선이라는 건 뭐야?
직선이야. 접선은 직선. 직선은 일 차. 직선의 방정식 구하는 법 이미 알고 있어. 우리 직선의 방정식 하면서 정리했잖아. 그때 첫 번째가 뭐였어? 기울기와 y절편. 두 번째가 뭐였어? 기울기 알고 한 점을 지나는 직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였어? 두 점을 지나는 직선. 요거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그래서 얘도 똑같아. 기울기가 주어졌을 때 접선의 방정식 구하기. 그럼 기울기 아니까 우리 뭐만 알면 돼? y절편. y절편만 구하면 되지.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둘 거야. 그리고 처음에 시작할 때는 항상 뭐부터 시작하냐면 간단한 거 먼저 시작하는 거야. 간단한. 됐어요? 간단한 거. 그럼 간단한 게 뭐겠어? 원에서. 원의 기본형. 원의 기본형 뭐였어요? 우리 어제 배웠으니까. 중심이 뭐고?
영,
어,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R인 원, 여기서는. 그래서 요 원이 있는 거야. 그래서 중심이 있고. 여기서 기울기 양수라고 하자. 기울기가 양수인 접선, M인 접선 하나 딱 정해진 거야. 기울기가 몇 개 그을 수 있어요, 접선? 뭐 기울기 이라고 해보자. 기울기가 이인 접선 몇 개 만들 수 있어?
한,
한 개! 수정이는 기울기가 이로 딱 정해졌어.
여러 개.
여러 개? 여러 개라고 하면 안 되고 딱 집어서 말해봐. 뭐 한 개인지, 세 개인지, 네 개인지, 다섯 개인지, 여섯 개인지. 기울기가 이로 딱 주어졌어. 이로. 딱 주어졌다라는 거는 안 변한다 그 뜻이야. 기울기가 안 변한다.
Y절편은 편,
그치? y절편은 변할 수 있는 거죠.
두 개,
두 개! 어, 세 개!
세 개.
자, 기울기는 변하면 안 돼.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 요 모양을 이, 유지하면서 이렇게 간다 그 뜻이야. 됐어요? 안 됐어요? 기울기가 이인 직선. 요 직선이 요 원과 만나는 접선은 몇 개? 세 개야? 하나야? 두 개야? 네 개야?
아, 뭐야, 왜 생각들이 없어. 그림 그려줬잖아. y절편은 변하는 거야. y절편은 변하는 거예요.
음,
몇 개야, 몇 개? 이렇게 있으면 요게 요 모양 그대로 쭉쭉쭉쭉쭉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야.
두 개,
수정이는 몇 개?
세 개.
세 개. 여전히 세 개. 답은 두 개. 수정이 혹시 왜 세 개로 생각했어요?
만날 때랑 안 만날 때랑.
어, 지금 수정이 아닌데.
네?
누구니? 지금 우리 접선하고 있는데, 어, 안 만날 때랑 한 점에서 만날 때랑 두 점에서 만날 때 하면 어떡하니?
아.
수정이 어디 갔니? 이제 알겠어? 접선 두 개. 기울기는 변하면 안 되니까. 요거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됐지? 그러면 이제 요 그림을 식으로 만드는 거야. 그러면 우리 연립해서 판별식 하는 것도 있지만 뭐도 있었어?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 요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을 때 요때가 접할 때잖아. 요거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그러면 중심으로부터 요 직선까지의 거리 루트 말해봐. 영 콤마 영으로부터 요 직선까지의 거리 빨리 말해봐.
n제곱 더하기 n제곱.
어, n제곱.
아, 일,
어, 일 분의 절대값.
영,
어, 영 콤마 영 대입하면 n, 요게 반지름과 같다.
영, 아, 영.
그래서 절대값 n이 됐어요, 안 됐어요? 그러면 y는 뿔마, 이제 절대값이 있으니까 뿔마.
접선의 방정식. 요건 외우는 거 아니야. 뭐 외우려면 외워도 돼요. 근데 정확히 외워야 돼. 어떻게 정확히 외워야 되냐면 중심이 영 영이고 기울기가 m인 접선의 방정식. 반지름은 R이고. 됐어요? 안 됐어요? 어, 요거는 안 외워도 돼. 그냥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야. 이렇게 두 개 보자. 두 개. 아, 접선하고 끝나야겠구나. 시간이. 자, 봐봐. 집중 잘해야 돼. 접선은 끝내자. 자, 얘 이거 공식 써도 돼. 근데 쓰려면 정확히 외우고, 얘는 그냥 접선은 그림 그리면 돼. 원에서 접선은. 됐어요? 그리고 기울기가 이래. 그러면 기울기가 이가 되도록 이렇게 그리고, 아, 두 개 나오겠구나. 마음에 담아두고 중심 보는 거야. 영 영. 그 다음에 요 중심이랑 뭐 하는 거야? 접점이랑 잇는 거야. 요렇게. 됐어요? 안 됐어요? 그리고 요 녹색 길이가 반지름 이와 어떻다? 같다. 식 세우면 돼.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직선에다 이름 붙이면 되지. 수정아, 그치? y는 기울기 아니까
이엑스 더하기.
이렇게 잡고. 잘했어. 그 다음에 영 영으로부터 요 직선까지의 거리. 이제 잘하니까 제곱 더하기 제곱 절대값 오분의 영 영 대이. 얘가 반지름 이랑 같다. 그럼 n이 뿔마 이 루트 오 나오잖아. 그래서 요 접선은 이엑스 뿔마 이 루트 오 이렇게 구하면 돼. 됐어요? 요 외워서 하나, 그림 그려서 하나 거의 비슷해. 얘는 어, 별로 차이가 안 나. 그래서 괜히 어설프게 외우지 말라 그 뜻이야. 그리고 얘는 언제만 쓸 수 있는 거야? 중심이 영 영일 때만 쓸 수 있어. 중심이 이렇게 영 영이 아니면 다른 공식이 있어요. 어, 우리 이제 평행이동을 배워야 돼.
수정아 됐니? 어. 그래서 요 중심이 영 콤마 영이 아닐 때는 똑같아. 그림 그리고 중심 보고 중심 몇 콤마면 그 다음에 기울기가 이래요.
일 콤마
그럼 기울기가 이가 되는 접선 딱 두 개 그려놓고 뭐만 하면 돼? 중심으로부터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과 같다. 됐어 안 됐어? 그래서 얘 또 잡고 y는 이엑스 플러스 n이라고 잡고 거리 공식 쓰고. 그래서 거리 공식은 중요해. 이제 요런데 빡빡 막힘없이 써야 돼서. 그래서 절대값 요번에 일 콤마 이 대입하면 아, 또 얘 이거네. 또 얘니까 신기하게 같게 나왔네. 쌤이 재미없게 냈다. 얘 왜 같게 나, 얘랑 같게 나왔는지도 알아야 돼. 어, 쌤이 우연히 이렇게 냈네.
근데 왜 가,
왜 같게 나왔어 얘는? 요 이제 우리 평행이동, 평행이동 개념은 안 배웠지만 중삼 때 한번 배우잖아. 중이 때도 배우고 평행이동. 얘는 요 원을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했습니다. 이렇게 배워. 이제 원방 끝나면. 그러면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이만큼이면 기울기가 몇이야?
이,
어, 그래서 그래.
아,
그래서 얘 좀 재미없게 냈으니까 얘 플러스로 바꾸면 이제 플러스로 바꾸자. 쌤이 재미없게 냈어. 자, 일 넘겨서 마이 대입하면 사 플러스 n 이렇게.
음,
이해됐어요? 수정아 이해됐니? 그래서 얘 n 구하면 돼.
사 플러스 이 루트
이렇게 구하면 돼. 이거 이해됐지? 사진 찍자. 어이, 접선도 어, 접선은 끝내야 돼. 됐지? 어, 접선은 끝내야 돼 우리. 그래서 첫 번째 했고, 자, 두 번째가 뭐냐면 이제 두 번째가 원위 한 점.
이렇게 원 위에 한 점. 됐어요? 이제 이거, 요거 하나 외우는 거야. 자, 우리 어디서 시작한다고? 워, 중심의 좌표가 쉬운 애부터 영 콤마 영부터. 됐지? 어, 원 위에 임의의 한 점. 됐어요? 요 점에서 접하는 접선 몇 개?
한 개.
한 개. 이렇게 한 개. 여기서 이제 숨어있는 걸 찾아야 돼. 숨어있는 거. 숨어있는 게 뭐예요? 접점 보면 뭐 하고 싶어야 돼?
수선.
어, 이렇게 잇고 싶어야 돼. 원의 중심과. 그러면 녹색과 흰색은 서로 뭐다?
수직.
수직이다. 수직, 수직. 수직이면 기울기의 곱이 뭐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이다. 그래서 흰색 기울기는 엑스 원분의 와이 원이잖아. 그럼 녹색 기울기는 뭐가 돼야 돼? 녹색 기울기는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니까. 됐어요, 안 됐어요? 그러면 기울기 알고 한 점 알아. y는 말해봐 빨리.
Y는
기울기 알고 한 점 알아.
마이너스 와이 원 엑스 원 x 빼기 엑스 원 더하기 와이 원.
잘했어. 수정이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자, 여기서 누구 때문에 불편해? 와이 원 때문에 불편해. 그래서 양변에다 뭐 하고 싶어요? 어, 와이 원 곱하고 싶지. 그리고 전개하면 와이 원 곱한 거야. 됐어요, 안 됐어요? 됐어요? 그래서 얘 뭐 하고 싶어? 넘기고 싶지. 자, 얘는 원 위의 점이야. 반지름이 R이라고 하면 반지름이 R. 얘는 뭐로 바뀌어? 엑스 원 제곱 더하기 와이 원 제곱은 수정아 뭐로 바뀌니? 원 위의 점이야. 휘성아 뭐로 바뀌니?
원점이요.
아니, 엑스 원 제곱 더하기 와이 원 제곱은 뭐로 바꿀 수 있어? 얘랑 같은 애가 누구야?
R제곱.
알제곱. 얘가 공식이야.
요거 하나 외우는 거야. 요거 왜 외워? 문제 잘 나오니까. 그냥 보면 바로 빡 나오게. 엑스 원 엑스 더하기 와이 원 와이는 반지름 제곱. 됐어요? 안 됐어요? 그래서 얘는 정확히 알아야 돼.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반지름이 R인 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됐어요? 안 됐으면 말해야 돼. 자, 예시. 워워워. 워워워가 됐어. 위에 좀 해야 되는데. 워워워. 집중하자. 이거 두 개 보자. 아니, 왜 그래? 빨리 집중해. 집중해, 빨리. 집중. 접선은 끝내야 되니까. 수정아 잘 보고. 자, 얘는 중심이 영 콤마 영이고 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 그냥 이 공식 쓰면 돼. 엑스 원 엑스 이 엑스 더하기 와이 원 와이 일 와이 일 와이는 반지름 제곱. 이거 됐어요, 안 됐어요? 됐지? 근데 얘는 저 공식을 쓸 수 있어, 없어? 얘는 없어. 왜 없어? 중심이 영 콤마 영이 아니니까. 그러면 중심이 영 콤마 영이 아닐 때도 공식이 있어. 그거 안 외워도 돼. 그냥 요렇게 잘 봐요. 접선은? 빨리 집중. 접선은 그림 그리는 거야. 원은 그림 그리는 거야.
간식! 간식, 간식! 웃음이 나오니? 쌤은 만두 되고 있는데 지금. 어? 이 점이 이탈했잖아. 빨리 봐야지. 쌤, 쌤 지금 초조해지고 있는데 왜 초조해져? <laughs> 아유, 웃음이 나와 지금. 사 콤마 사. 여기서의 접선 이렇게 그으면 돼. 됐어요? 안 됐어요? 그럼 우리 뭐를 구할 수 있어 여기서? 접점과 중심을 이어라. 그러면 수직이다. 됐어요? 그럼 녹색 기울기는 구할 수 있잖아. 녹색 기울기 이분의 일. 글씨 보이니? 그러면 빨간 기울기는 뭐가 돼야 돼?
마이 아니 그냥 마이너스 이.
어, 마이너스 이. 그래서 기울기 한 점, y는 마이너스 이.
X 빼기 삼 더하기 삼.
어, 이렇게 구하면 돼요. 이거 됐어, 안 됐어? 됐지? 사진 찍고 마지막 하나 오 분만 집중하자. 쌤 날라가야겠네. 어, 쌤 날개도 없는데 날라가게 생겼어 지금. 오 분만 딱 집중하자. 알겠지? 그리고 숙제 알려주고 끝내줄 테니까.
좀 이따가 좀 이따가 그 시험 뭐 봐요?
어. 어. 시험? 그 원반까지는 안 냈고 평면좌표부터 직방까지. 자, 세 번째가 뭐냐면 외부의 점이야. 세 번째가 외부의 점. 됐지? 외부의 점은 공식이 따로 없어. 그냥 보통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쌤이 앞에서부터 설명해 줬던 거 그냥 총 복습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쌤이 임의로 만들 테니까 수정아 잘 봐야 돼. 오늘 배운 거 이해됐니? 어, 복습들 꼭 하고.
요거를 세 개로 정리해 줄 거야. 보자. 일 콤마 육에서 얘는 두 접선 외부의 점이야. 됐어요? 뭐 한다고? 그림 그린다고. 그림. 됐죠? 일 콤마 육? 뭐 요 정도 있다고 하자. 일 콤마 육. 그래서 여기서 그을 수 있는 접선 몇 개? 두 개. 이렇게 녹색 하나, 노란색 하나. 됐어요? 안 됐어요? 요 두 직선의 기울기의 곱을 구하래. 됐어요? 수정아 됐니? 그러면 첫 번째 기울기. 기울기 이용하는 거야. 기울기가 m일 때 y는 m x 빼기 일 플러스 육. 됐어요? 안 됐어요? 그러면 뭐 중심에서 직선까지의 거리가 반지름과 어떻다? 같다. 됐어요? 안 됐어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풀면 되냐면 밑에도 문자, 위에도 문자, 절대값에도 문자, 루트에도 문자 있으면 제곱하면 돼. 그래서 얘 제곱하면 쌤이 그냥 막 나온다. 어, 내림차순으로 정리해야 되는데. 그래서 곱한 다음에 넘기면 사, 삼십육. 됐어요? 안 됐어요? 그럼 여기서 잘 들어야 돼. 얘 막 방정식 풀고 있으면 돼? 안 돼? 안 돼. 기울기의 곱 구하래. 기울기의 곱 몇이야?
팔,
아, 왜 팔이야? 얘 기울기의 곱 몇이야? 수정아 몇이니? 큰일 났네. 쌤 가야 되는데 순간이동도 못하고 쌤아 거북이처럼 걸어가야 되는데.
길,
마이너스 삼분의 삼십이.
마이너스 삼분의 삼십이 고 두근의 고 근과계수의 관계 잘 이용해야죠. 됐어요? 안 됐어요? 두 번째 두 번째 이제 저 원위의 한 점을 이용하는 거야. 그러면 접점 접점에 이름을 붙이고 됐어요? 안 됐어요? 그러면 중심이 영, 영이고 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엑스 원 엑스 요거 하나 외우라고 했어. 와이 원 와이는 반지름 제곱. 이렇게 나와요, 안 나와요? 얘가 일 콤마 육을 지나지. 그래서 대입. 됐어요, 안 됐어요? 그 다음에 얘는 원 위의 점이니까 대입하면 참. 그래서 요거 연립하면 좌표가 몇 개 나와? 두 개 나와. 그러면 얘 갖고 얘 갖고 쟤랑 기울기, 얘 갖고 쟤랑 기울기. 그래서 기울기의 곱 구하면 돼. 얘는 좀 손이 많이 가지. 새우깍, 새우깍이지. 새우. 이제 말이 안 나와. <clears throat> 새우깍. 손이 많이 가. 손이 가요, 손이 가, 손이 많이 가. 어. 쌤이 초조해서 말이 헛나오고 있어요. 쌤 초조한 마음과 너희가 이해하는 마음은 달라야 돼. 지금 이해하고 있어, 안 하고 있어? 이해하고 있어? 어, 마지막 집중. 한 육 분 됐네. 외부의 점. 그러면 이제 y는 여기까지는 똑같아. 일 번이랑 여기까지는 똑같고 연립해서 판별식이 영이다 해서 푸는 방법. 계산 생략. 사진 찍고.